안녕하세요. 골방커스텀입니다. 아, 오랜만에 full 튜닝 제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메디슨 제품들을 부분적으로 튜닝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어, frameset만 구매를 해서 이제 따로 전체적으로 custom을 한 제품입니다. 어, 앞에 보시는 메가실버 frameset이고요. 그리고 백오 유압식 이십이 단 제품으로 custom을 했습니다. 어, 가볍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이제 aero, 카본 aero drop bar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short stem을 적용했습니다. 상당히 짧게 어, 좀 더 숙이고 달릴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낙차가 그렇게 크진 않죠. 제 신장에 일단 한번 맞춰서 test riding을 해본 상태인데요. 어, 백육십 후반 그리고 백칠십 대 분들에게 가장 잘 맞으실 것 같고요. 또 백칠십 후반부터 백팔십 대로 가시면 이제 안장이나 뭐 stem 등을 좀 조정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신장은 백육십 중후반부터 백칠십 초중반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무게는 현 상태로 페달, 뭐 액세서리들 다 포함해서 십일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백오 groupset은 중고 제품입니다. 신품으로 가면 이제 가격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A급 중고를 구해서 세팅을 했습니다. 어, 요즘에 워낙 그 groupset을 중고로 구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도 꽤 오래, 오랜만에 이렇게 full 튜닝을 해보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상태가 좋고요. 그렇게 많이 주행하지 않은 groupset이고요. 물론 크랭크 같은 경우는 약간 미세하게 이렇게 생활 기스 정도는 있고요. 그리고 뭐 chainring 벗겨짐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뒷드레일러도 보시면 깔끔하게 뭐 상처 없이 깨끗한 편입니다. 체인은 케이엠씨 엑스 십일 체인을 썼고요. 어, 이게 sprocket은 십일 삼십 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슈발베 원 타이어를 적용했고요. 안쪽에도 슈발베 에스브이 칠 에이를 사용하고 연장 밸브를 달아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더 어, 모두 슈발베 제품으로 타이어 튜브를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wheelset 같은 경우는 뉴델타 에스 십팔과 에스 십일에 사용되고 있는, 어, 순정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component 쪽이 이제 카본들이 많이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seat post도 라이트 프로 카본 제품으로 적용을 했고, 이제 제로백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자, 안장, 안장은 이제 순정 안장이고요. 그리고 페달은 디에스티 평페달을 사용했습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짧게 커팅을 해서 이렇게 가방을 달 때 전혀 간섭 없도록 제, 어, 적용을 했고요. 캐리어 블록도 미리 달아놨습니다. 어, 케이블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 핸들 포스트 쪽 높이 조절은 조금 더 원하시는 분은 좀 더 높이실 수 있습니다. 스페이서를 좀 이용해서 더 높여서 어, 좀 더 편하게 타실 수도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센터 스탠드는 순정보다 어, 어떻게 보면 이런 류의 제품 중에 가장 튼튼한 플레처 제품을 사용해서 튼튼하게 세울 수 있도록 적용을 했고요. 이 aero drop bar 자체가 상당히 포지션이 되게 편해요. 이쪽 씨투씨가 사십이, 사백이십입니다. 그리고 어, 이게 워낙 파지했을 때 느낌이 좋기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편한 포지션으로 그렇게 숙이더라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포지션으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중거리 라이딩은 뭐 테스트 라이딩 못했고요. 이 가게 주변으로 충분히 테스트하고 기어 세팅이나 기어 변속도 테스팅을 한 상태입니다. 최근에 드랍 bar 세팅 문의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 그리고 매디슨에서도 본사를 통해서도 드랍 bar 튜닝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드랍 bar 튜닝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예 어, 매장에 샵에 의뢰해서 멋지게 드랍 bar 튜닝해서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뭐 개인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개인이 하시면 비용이 상당히 절감될 수 있고요. 어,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이렇게 알찬 구성으로 하길 원하시는 분은 샵에 맡기셔서 좀 더 완성도 있게 제품을 만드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요 뉴델타 에스 이십이 단 카본 aero drop bar custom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골방커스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커스텀의 가격은 백팔십구만 원에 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좀 책정을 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